물 섭취가 부족하면 소변 속에 있는 칼슘, 요산 등이 뭉쳐져 결석이 발생하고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물을 너무 과도하게 마셔도 오히려 신장 건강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물은 몸속에 들어와서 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소변으로 배출이 되는데 한꺼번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게 되면 콩팥 기능에 무리가 가고 결국 혈중 나트륨 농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그 생기는 현상을 저 나트륨 혈증이라고 하거든요. 밍밍님께서 물이 몸이 잘 부어서 칼륨 섭취 중인데 신장에 안 좋아, 안 좋을까요? 어, 몸이 붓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칼륨을 드시는지 모르겠네요. 뭐 칼륨이 진짜 부족해서, 칼륨은 채소나 이런 데 많잖아요. 그럼 음식으로 드시면 되죠. 음식으로 먹으면 좀 조절 능력, 인체가 좀 뭐, 많이 먹어도 스스로가 좀 조절하는 능력이 있는데 영양제로 잘못 먹으면은 칼륨이 과다가 돼요. 진짜 과다가 되면 도리어 신장과 몸의 근육이 경직되고 심장에 기-, 긴장도 오고 이게 좀 위험합니다. 마라나타님께서 물을 많이 먹어야 좋은가요? 물은 아까 저 세계보건기구에서 보통 일 점 오나 이 리터, 뭐 이제 체중에 따라서 다릅니다. 체중이 작은 사람은 일 점 이, 좀 뭐 외국에는 좀 덩치가 크니까 아마 이 리터까지 그 키로당 계산해서 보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마 계산 그 세계보건기구의 그 계산법으로 하면 한 일 점 오 리터가 맞는 것 같아요. 뭐 서양의학적으로는. 그러면 내가 일 점 오 리터 정도의 소-, 물을 드시는 게 맞는데, 인체가 물이 머물려고 하면 물만 들어가면 되는 게 아니고 인체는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 염분을 유지가 돼야, 소금이 내가 부족하면 물을 먹어줘도 영 점 구 퍼센트를 체액을 맞춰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소금이 없으니까 물을 버려야 돼요. 그래서 물이 인체에 머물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뇌압이 증가해서 사망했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과도하게 많이 먹으면 이게 인체의 혈액 말고요, 그 다른 구석구석에 인체에 수분이 쌓입니다. 어, 많이 먹는 분은 뭐 물을 충분히 더 드시보면 되고요. 그렇지 않는 분은 소금도 같이 늘, 늘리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신장 건강이 소변에 당연히 그 신장이 나빠지면 소변에 당연한 영향을 주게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신장을 좋아지게 하면, 신장이 좋아지면 소변 색이 이게 좋아지고 걸러지니까 좋아지고요. 신장이 나빠지면은 소변이 냄새가 나고 소변색이 진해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인바디에서 세포와 수분이 정상보다 많이 나와서 붓기가 많고 짜게 먹지 마라 하더라고요. 세포 외 수분이 많은 거에 소금이 부족해서 세포 외 수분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부족하고 신장이 나빠져서 물 조절이 잘 안 되잖아요, 내가. 그런데 이제 보통은 소금을 내가 부족할 경우 신장이 나빠지는데 소금을 충분히 먹어주면 처음에는 잠시 붓는데요. 이제 신장의 그 부신의 기능이 좋아지면서 물 조절 능력이 좋아집니다. 체액의 물이 일시적으로 많아지고 그러니까 세포 외의 물이 적어집니다. 그리고 인체 그 체액도 영 점 구 퍼센트를 항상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드시, 먹으라고 하니까 갑자기 많이 이 먹으면 부종이나 명현 반응이 심함으로 제 소금에 대한 영상에서 좀, 좀 구체적으로 잘 보셔야 되는데 계속 질문을 하시는데 어떻게 먹냐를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정도도 괜찮고 백오십이든 이백이든 한 잔에다가 소금을 뭐 저 염도계로 좀 재지 마시고 그냥 넣어요. 내 입맛에 맞춰 맞게 넣어서 간간하게 간을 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걸 한 번에 한 번에 다 먹지 말고 그거를 몇 번 나누어서 드시고 그 다음 날도 드시고 드시고 해서 한 삼, 사 일을 먹었는데 내가 부종이나 고혈압이나 뭐 혈압도 오른다든지 명현이 없어요. 반응이 없다. 그럼 부담이 없잖아요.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백 더해서 이백 밀리리터를 더해서 사백 밀리리터를 먹는 거죠. 또 삼, 사 일을 먹고 반응이 없으면 육백 밀리리터로 또 후에 늘리고 팔백 밀리리터를 늘리고 이렇게 늘리다가 어, 예를, 예를 들어서 육백까지는 괜찮았는데 팔백을 먹으니까 뭐 부종이 좀, 심, 좀, 좀 생기기 시작하고 혈압이 좀 오른다든지, 그러니까 그거는 왜냐하면 그 본인의 인-, 자기 스스로의 부신의 처리 능력이, 능력에서 비해서 지금 조금 많다는 거예요. 그게 일시적으로. 예. 그러니까 그거를 부종과 약간의 혈압이 어, 명현이라고 믿어지면 그러면 팔백에서 멈추시고 그것이 좀 불안하고 싫으시면 다시 육백으로 가든지, 예, 아니면은 백만 늘려서 칠백 밀리리터를 먹든지 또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기다리시면 또 먹고 기다리면 신기하게 부종과 혈압, 부종이 있던 것이 없어집니다. 네, 그러면 또 그때 뭐 백이든 이백이든 걱정이 되시는 분은 천천히 이렇게 늘려서 그 하루에 음식물과 소금의 양을 한 십오 그램까지 천천히 늘려 보십시오. 그러면은 진짜 소금의 그 사이에 소금과 물이 충분히 인체에 공급이 되면서 하지 못했던 이 인체의 역할들을 하고 신진대사와 그 다음에 노폐물 배출과 네, 뭐 여러 가지 염증도 없애주고 하여튼 소금의 역할을 한번 보시면 엄청난 꼭 필요한 것이 소금이죠. 우리가 산소의 역할을 보면 끝이 없잖아요. 먹으면 뭐 문제가 오는데 산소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하면은 끝이 없듯이 소금도 꼭 필요한 음식이다 보니까 소금의 역할은 무궁무진하게 인체에서 꼭 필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제발 소금은 독이 아니고 건강한 본인의 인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그 물질, 물이 그러니까 성분, 영양입니다. 그리고 신장에는 꼭 신장은 짜게 먹어야, 소금을 충분히 먹어줘야 신장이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신장이나 소변이나 이런데 좀 문제가 있는 분들은 특히 소금물을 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